상주차설법, 항상 이곳에 주하며 법을 설한다 라는 뜻이다. 법화경 여래수량품 제16의 경문이다. 부처는 항상 이 사바세계에 살면서 법을 설하고 있다는 뜻인데 인간은 부처가 인간과 같이 있다는 의미를 느끼지 못하고 있다. 부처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확실히 밝히고 있다. 아상재차 사바세계 설법 교화라 하여 나는 항상 이 사바세계에 있으면서 설법으로 교화한다는 뜻에 상당한다. 부처가 사는 곳을 본국토라 하여 중생과 같이 있다고 강조한 대목이다. 부처는 정토에 있는가? 아니면 부처는 인간과 동떨어진 곳에 있다는 생각을 버리게 하고 언제나 중생과 함께 있다는 대자비를 밝히고 있다. 그러니 중생들아 걱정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다. 법화경 이전의 경에서는 사바세계를 예토, 즉 더러운 땅이라 하여 싫어하고 다른 곳에 깨끗한 땅인 정토에 태어나는 것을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법화경에 와서는 이런 이상적인 꿈을 버리게 하였다. 석존 스스로 뒤엎은 것이다. 죽어서는 시끄럽고 더러운 사바세계가 아닌 청정한 정토에 태어난다는 동떨어진 생사관이었으나 부처의 본국토가 다름이 아닌 이 사바세계이므로 중생도 같이 이 사바세계에서 생사를 이어간다고 가르쳐서 예토가 불국토로 되는 사바즉적광의 사상으로 바꾸어 버렸다. 그러므로 염불의 아미타불로 정토에 태어나지 않는다는 의미를 새기면 석존께서 중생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는 경문이다. 경문 하나하나에도 깊은 뜻이 담겨져 있으므로 법화경을 읽어도 무슨 뜻인지를 모른다. 사경이니 독경이니 법석을 떨지만 석존의 정신을 알기에는 어림없는 수행이다. 법화경을 수행함으로 확실히 알게 되었다. 부처는 다른 곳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아웅다웅 싸우는 이 사바세계의 중생들과 함께 계신다. 그러니 기도를 하면 옆집에서 오시듯이 곧 나타나시어 이리저리 살펴주시는 것이다. 불멸불 부처는 멸해도 멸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 증명이 되고 있다. 법화경 부처님을 믿지 않으면 이런 말조차도 믿을 수 없을 것이고 듣지도 못할 것이다. 이보다 더 큰 공덕이 어디에 있을 것인가? 중생들아 걱정하지 마라. 나는 항상 너의 곁에 있음이니 의심치 말고 나를 찾아라. 아무리 말씀을 하셔도 절에서조차 믿지를 않고 그러니 중생도 부처를 찾지 않는다. 법화경은 만고의 진리를 가르치며 중생구제를 하는 이유가 이런 경문에 있다. 기도를 하면서도 반의반신이다.